돈만 있으면 사랑하는 여자와 결혼할 수 있을 거라 믿은 남자의 이야기. 지금부터 위대한 개츠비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917년 개츠비는 데이지라는 여자를 만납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사랑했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당시 개츠비는 가난한 미군 장교였지만 데이지는 상류층 가문의 딸이었거든요. 결국 개츠비가 유럽 전선으로 떠나면서 둘은 헤어지게 되는데요. 2년 후 데이지는 톰이라는 부유한 남자와 결혼합니다. 가부장적이고 바람도 피우는 남자지만 돈은 잘 벌었어요. 데이지의 결혼 소식에 충격을 받은 개츠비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부자가 되면 데이지를 되찾을 수 있을 거야. 그날부터 개츠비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쓸어 모읍니다. 밀주업, 주식 사기, 도박을 통해 3년 만에 신흥 부자가 된 개츠비. 매주 파티를 열어서 뉴욕의 유명 인사를 초대하고 오케스트라, 수영장, 최고급 술, 캐비어를 제공하며 데이지가 파티에 찾아오기를 기다렸지만 쉽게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 운명이란 게 있는 걸까요? 바로 옆집에 이사온 남자가 바로 데이지의 사촌 닉입니다. 개츠비는 닉을 통해 다시 데이지를 만납니다. 그리고 데이지를 자신의 저택으로 데려가 부를 과시하는데요. 데이지 역시 개츠비의 성공에 감탄하고 옛정이 되살아나지만 과거로 완전히 돌아갈 용기는 없습니다. 심지어 데이지의 남편 톰도 둘 사이를 의심하기 시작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공간에서 삼자대면하게 되자 톰은 개츠비가 불법적인 일로 돈을 벌었다며 폭로합니다. 당연히 데이지는 혼란스러운데요. 그러나 개츠비는 데이지가 자신을 사랑하며 자기가 부자가 되면 데이지를 되찾을 거라 믿었기 때문에 톰 앞에서 선택을 강요합니다. 톰을 사랑한 적이 없다고 말해 라고 말이죠. 하지만 데이지는 톰과 함께한 시간이 길잖아요. 결국 데이지는 둘 중 누구도 선택하지 못하고 톰도 사랑했어 라고 답합니다. 그날 밤 데이지는 남편을 내버려둔 채 톰의 차에 올라타 핸들을 잡았고 데이지가 걱정된 개츠비도 얼른 동행합니다. 그러나 정신없이 운전하던 데이지가 사람을 치고 맙니다. 피해자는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데요. 공교롭게도 톰의 불륜녀였습니다. 데이지는 겁에 질렸고 우리의 순애보 개츠비가 말합니다. 내가 운전한 걸로 하자. 밤이 된 후 개츠비는 데이지를 기다리며 저택에서 홀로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나 데이지는 오지 않습니다. 그 대신 웬 남자가 총을 들고 오는데요. 바로 톰의 내연녀이자 데이지가 차로 죽여버린 여자의 남편입니다. 개츠비가 자신의 아내를 죽였다고 생각한 남자는 망설임 없이 개츠비를 총으로 쏴버립니다. 탕! 방아쇠 소리와 함께 개츠비는 자신의 저택 수영장에서 죽습니다. 순애보의 비극적인 러브스토리가 더욱 씁쓸한 이유는 사회적 시대적 배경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작중 1920년대는 미국의 황금기로 돈이 최고인 세상이었습니다. 그러나 화려한 것과는 달리 불편한 모순과 위선이 자리 잡고 있었죠.
물질주의와 도덕적 타락. 당시는 경제 호황과 동시에 향락이 극대화된 시기였습니다. 특히 미국 정부가 술을 금지하는 금주법을 시행하면서 오히려 불법 밀주업이 성행하게 되는 부작용을 낳았죠. 그 결과 개츠비처럼 불법적인 일로 돈을 버는 사람이 많아졌지만 돈이 최고인 세상이잖아요. 별다른 죄책감을 느낄 수 없는 분위기였습니다. 상류층의 위선. 그 시절 미국은 부자가 되는 것이 인생의 목표였고 부유한 삶이 성공의 척도였습니다. 하지만 돈이 많다고 해서 모두 같은 부자는 아니었습니다. 돈에도 계급이 있어서 웨스트 에그와 이스트 에그로 나뉘었어요. 웨스트는 자수성가한 부자로 화려한 파티와 과시적인 소비를 통해 상류층에 끼려 하는 집단이었고, 이스트는 대대로 부를 축적한 상류층으로 개츠비 같은 신흥 부자를 무시하고 경멸했습니다. 웨스트가 아무리 애를 써도 이스트는 절대 인정해주지 않았죠. 아메리칸 드림의 허상? 개츠비의 죽음은 아주 씁쓸합니다. 데이지는 물론 파티에 참석하던 유명인 중 단 한 명도 오지 않았거든요. 개츠비의 장례식은 아메리칸 드림의 허망함과 냉혹한 현실을 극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돈을 벌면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다고 믿지만 돈으로 진짜 친구를 사귀거나 사랑을 얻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위대한 개츠비를 분석해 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